군사독재의 공정과 상식의 붕괴는 국가주의 때문, 좌파독재의 공정과 상식의 붕괴는 동학, 천도교. 이것을 모르고 어떻게 윤석열은 공정과 상식을 논하나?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귀족의 폭주를 제어하고자 국가가 폭주를 했죠. 관치경제 정경유착은 군사정권 때 공정과 상식의 붕괴를 논하는 뭐 많은 이야기가 됐습니다. 국가의 비대와 관료와 시장의 질식이 나타났죠. 이제 좌파 독재의 공정과 상식의 붕괴는 김대중의 천도교부터 천, 유신반대운동부터 천도교가 민주주의고 신종교가 탈냉, 천도교가 탈냉전이고 천도교가 기독교고 이거 다 사기죠. 천도교가 경제학까지 갑니다. 천도교가 복지까지 갑니다. 이런 천도교를 중심으로 한 그 거의 독재적인 그런 그 종교정치 사상이 나타납니다. 이거를 국민한테 알려주지 못하는 있거든. 모르는 사람은 당하라. 모르는 사람은 당해라. 모르는 사람은 당해라. 오세훈의 십 년 전 무상급식 논란, 오세훈의 십 년 전 무상급식 논란에서 윤석열이 멈췄습니다. 대상정에서 임팩트 있게 이거 자체가 민심 청취가 안 됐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복지가 원래 국민으로, 국민의 집으로 가는 길, 이게 원래 그 원론이잖아요. 원론을 취합한 사람하고 다르게, 그러니까 신필균이라는 사람이 국민의 집으로 가는 길을 다시 보다, 이걸, 이거하고 다르게 지금 하, 윤석열 씨도 뭐 김대중 중에 생산적 복지 이 프레임으로, 그러니까 복지가 정치인이 어떻게 해준다. 이왕이면 그, 그 많이 써주는 거 좋지. 이재명 팍팍 쓰잖아. 근데 중요한 거는 조금 쓰냐 많이 쓰냐를 정치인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국민아 니네가 감당할 수 있겠니? 등골 부서진다. 이걸 말했어야 돼. 근데 지금 계속 똑같은 게 유, 그 윤석열은 그 저, 그 김영삼계의 그 중화주의, 김영삼계도 천 동학 조직이니까 따지고 따지고 보면은 그 중화주의를 이야기하고, 그래서 그런 식의 균형 이야기하고 중, 중용 그런 식으로 해. 그 다음에 이재명은 팍팍 쓰는 김대중 파벌에 팍팍 쓰는 써서 결국은 국민 등골 부서진다. 이걸 그 진 상황. 이런, 이런 상황은 어디로 가도 동학 조직이잖아. 어디로 가도 동학이잖아. 어디로 가도 동학이잖아. 어디로 가도 상식과 공정이 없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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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한번 대중성 확장해서 폭망한 공식으로, 원래 그 김영삼계 동학 조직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
그러니까 경상도의 그 동학 조직이 세력이 좁, 좁으니까 맨날 그 저기 저 김기현 원내도 전라도 빨잖아. 전라도를 지렛대로 또 경, 다 깨부시고. 그런데 경상도에서 그 경상도 동학 조직에 개, 개발림, 개처발리고 그 전라도를 지렛대로 하는 김영삼계 그거에 증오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그러니까 경상도 동학 조직의 그런 그 특유의 코드를 빠는 순간 지련, 지는 수를 두는 겁니다. 동학 조직 자체를 벗어나야 돼. 깨, 계속 깨는 식으로 가야지. 그래서 그 노골적으로, 그러니까 그 뭐랄까 저기 저 이공삼공 이 진짜 그 동학 조직 조직 문화에서 피해자잖아요. 근데 오세훈도 반복 안 하잖아. 요번 서울시장 이성 당선 이후로 반복 안 하는데 과거 공식에 빠져, 빠져 윤석열은 빠졌죠. 그러니까 그 전경련 학자들이 윤희숙 같은 사람이 하나도 안 바뀌었어. 국민의 상식은 그 현실과 쾌락을 동시에 보는 이게 상식인데 정치가 현실 말 안 해. 표에 도움이 되지 않는 거는 말 안 해. 현실이 사라지고 쾌락만 있으니까 계속 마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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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약. 그래서 제일 그 증산교 해원상생, 상생이란 말도 요즘 더럽게 많이 쓰잖아요. 이것도 그러니까 해탈이란 말 많이 써도 규제가 되고 천국소망이란 말 써 많이 정치가 써도 규제가 되는데 상생이란 말 쓰는 거 한 번도 규제된 적이 없어. 한 번도 규제된 적이 없어. 이것도 국, 세계 인권선언, 그 세계 국제연합 세계인권선언의 정면 위반이죠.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우리 사회가 다 신종교인 갑질 사회, 기득권 사회가 돼버렸어. 그래서 그 해원상생, 아니 그러니까 그 상식적인 거, 상식적인 거를 신종교인들은 아, 족같구만. 후천개벽 신앙에서 현실 인식은 무조건 삭제되고 자기만의 딸딸이 환상세계, 자기만의 딸딸이 환상세계. 가계부채 천칠백조 시대에 대출 규제 완화를 논하죠. 부동산 똑상을 떡상을 논하죠. 그러니까 송영길이는 김진표하고도 같이 노자 있잖아요. 그 그러니까 부동산 떡상이 목, 목적인데 자기를 휘면서 떡상하게 한다. 이런 그 중화민족의 지, 그 도교 지도자. 아주 대단한 거죠. 근데 절대로 박수를 칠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 아, 대단하다고 하는 것은 술수, 암수 정치에서 대단한 거고, 술수 정치에서 대단한 거고, 원칙론에서는 절대로 대단하지 않죠.
그러니까 부동산 떡상을 논하는 거 역시 또 현실 원칙이 하나도 없이 그냥 부동산 공급, 공급이 가기 저까지 무조건 오른다, 오른다, 오른다. 이거는 그냥 그 무당굿 있잖아요. 구, 무당굿. 그거예요. 수요 공급 곡선 아니야. 이거 완전히 아니야. 사기야, 사기. 현실 인식을 알려주는 곳이 민간에서는 씨가 마릅니다. 씨가 말라. 현실을 말해주는, 그러니까 그 표현의 자유, 반대 자유로 계속 그 미국, 미국에서도 미, 그 공화당 사람들이 지적을 하니까 미국 민주당 사람들이 조작하는 거를 그렇게 알 수 있다. 대중들이 반대 자유가 이렇게 열려졌는데, 지금 한국에서는 권력하고 그 시족 혈연을 같이 하지 않는 사람들을 무조건 왕따, 은따잖아요. 동학 조직에선 경제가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동학 경제학은 사기예요. 사기. 천도교 경제 사기입니다. 사기. 완전한 사기예요. 범죄입니다. 천도교 경제학은. 관치경제, 관치경제 했던 그 비, 비효율짜리 요게 교주, 포주, 접주로 살짝 바뀐 것 뿐입니다. 교주, 포주, 접주로 살짝 바뀐 거예요. 거의 그, 그 과거 그대로 나옵니다. 수요 공급 곡선의 대전제, 인간 보, 본성의 보편 타당성인지, 이거, 이거가 동학 인간관에 없어요. 없어요. 눈 씻고 찾아봐도 없어요. 그 있다고 한 사람들은 동학 그 조직, 동학 해석을 기독교를 원래 없는 거를 도, 기독교에다 서양 논리로 우, 우격다짐으로 해석, 해석한 거고 원래 없습니다. 말이, 말이 안 되는 걸 해라. 정치는 말이 안 되는 걸 해라. 해라. 한국 신화에 보면은 그 군주신, 군주신이 말도 안 되는 거 다 하잖아요. 그 동방불패, 그 임청하처럼 말도 안 되는 거 다 하잖아요. 정치인은 수련, 수련을 했으니까 많이 했으니까 다 해라. 성인을 뛰어넘는 진인, 진인 단계다. 정치인이 허경영처럼 다 해라. 이런 식으로 가고 있죠. 이렇게 관과민이 동학의 동원 조직이 있는 사회에서는 복지 비용은 한 푼도 내기 싫어지는 게 상식이죠. 한 푼도 내기 싫어지는 게 상식이죠. 내가 낸 세금이 누군가의 관의 돈 빼먹는 거창한 명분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그러니까 계속 쭝화주의로, 쭝화주의로 노인들의 농, 그 무당신앙을 통해서 유불선 합의를 느끼는 신종교 노인들의 주관적 자의적 만족을 위해서 전, 전 세대가 등골 빠지는 이런 그 종교 정치의 악랄한 세, 악마적인 세상이 끝나길 바라는 거죠.
지금 그 각 사회가 동학조직의 씨족 동원 비슷하게 각자의 노름으로 가고 있고 이게 삼정문란으로 가고 있는 십구 세기 이거하고 똑같죠. 요순시대 미래 강림사회 조직의 결정적 문제 생각해보세요. 요순시대가 미래 강림을 하려면은 그런 사회는 노인이 중심이 돼야 돼요. 그런 사회는 노인이 중심이 돼야 돼요. 지금 기, 그 김, 전두환을 때려잡는 김대중, 박정희를 때려잡는 김대중, 이거, 이 기억을 공유하는 호남 향우회와 그 경상도의 천도교, 전, 경상도 동학조직, 이 연합이 노인들의 중심이 되고 이공삼공 세대가 호구가 되는 거예요. 호남 향우회와 경상도의 동학조직이 중심이 되고 이공삼공이 호구가 되는 조, 문제가 돼야지 그 요순시대의 미래강림. 그러니까 지금 이, 그 사람들, 이 동학조직의 요순시대는 그 김영삼이 그 박정희한테 뭐 그 경제 그 대항하고 김대중이 전두환에 대항하는 그런 시대의 미래, 미래 강림을 그 기대하는, 절대로 오지도 않을, 그냥 그분 머릿속에만 있는데 아랫세대들 찐찐찐찐 쥐어짜는 거 있잖아요. 절대로 오지 않는 거. 안 와요. 그분들 머릿속에만 와. 그분들 머릿속에만 와. 그래서 그런 걸 강요하지 못하는 게 종교의 자유인데 강요를 하고 있는 게 한국 사회의 문제죠. 통일, 통일부에 꽂고서 다 강요하고 있어. 이건 범, 범죄입니다. 범죄. 미래세대 전가가 안 된다. 이공삼공에 왜 미래세대 그 노인들 위해서 미래에 전가하냐. 이거는 중국, 중국 문명 종법제사에선 죄악이 아니에요. 이거 기독교 문화뿐만 아니라 그 서양의 문화에서는 아주 상식이죠. 지금 우, 한국 사회가 이렇게 그 공정과 상식이 무너지고 있어요. 선별복지가 중용이 아니라 중국, 중국 정신, 중국혼 발현으로밖에 볼 수 없죠. 뭐 보편복지를 하든 선별복지를 하든 뭘 하든 호남 향우의 인맥과 영남의 지극히 일부인 신종교 인맥만 세금을 따먹습니다. 그러니까 선별복지를 오세훈의 오, 무상급식 때 십 년 전에 지지하던 사람이 지지 안 해. 왜냐면 뭘 하든 전라도, 전라도 인맥만 따먹으니까. 뭘 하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윤석열이 윤희숙 같은 민심을 못 읽는, 민심을 못 읽는 또 그, 그, 또 한 면물 간 그런 논, 경제 논리에 사로잡혀서 그렇게 듣는데, 지금 선별복지 지금 그 무상급식 때 선별복지 지, 지지하던 사람이 지금 선별복지 지지 안 해. 그렇다고 보편복지 지지하냐? 그것도 지지 안 해.
복지를 그 깔고 있는 강, 신종교의 그 한국 신화를 깔고 있지 않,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비합리, 몽환 세계, 신종교 무당신앙 노인들의 판타지 세계. 그 세계를 깨, 깨는 걸 원해요. 그 세계를 깨는 걸 원하죠. 그 세계를 깨는 걸 원하죠. 근데 안 깨, 안 깨는 게 뭐, 뭡니까 도대체? 중화주를 가리면 어두운 정보를 다 가리고 좌익국과 국뽕을 넣는 이재명이 명이 맞죠, 차라리. 그러니까 그 동학, 동학 스탠스를 완전히 벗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벗어나야 된다고. 공의의 가출 사건. 그러니까 사랑과 공의가 동시에 있어야 정상이고 쾌락과 현실이 동시에 있어야 되는데 한국은 쾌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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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쾌락. 국가는 국가대로, 민간은 민간대로 퍼뜨리지 못합니다. 민간에서 말하지. 왜 듣기 싫은 이야기해? 국가가 말하지. 표 안 준다 개새끼야. 하면 무슨 뭐 어떻게 말해? 안 나오죠, 안 나오죠. 현실적으로 국민을 불편하게 하는 정부는 대중의 시야에서 사라집니다. 부동산 떡상의 진정한 원인이 밝혀지죠. 그러니까 각 시족마다 <coughs> 각 마을마다 씨족을 이루고 씨족마다 자기 이익을 위해서 극대치로 빨아서 그, 그, 그 조직의 뜨내기 조직, 이, 그 젊은 세대들이나 외부 유입자들의 그 피해를 안기고 그 마을의 노인들과 귀족, 귀족들이 꿀 빠는 그런 조직, 조직으로 해서 부동산 떡상되죠. 그래서 한국 경제 냉, 냉혹한 현실, 그걸 논하면은 은행마다 엄청난 부실이 숨겨져 있고 피에프 부실, 피에프 부실이 많은 거는 박근혜 때부터도 어마어마하죠. 버블 터지면은 어마어마하게 꼬꾸라집니다. 이걸 논하면은 너 무주택자지? 이런 경멸성 문제가 나오죠. 전경련 경제학자들은 내버려두면 다 잘 된다는 입장이었는데 세월호 비 터져도 박근혜 그날 규제 해제 주문했죠. 규제 해제가 곧 규제 해제가 시장이라 시장주의라는 거, 이거 명확한 사기예요. 규제 해제가 그 시장주의라는 거 명확하게 사자, 사기입니다. 그 개신교하고 카톨릭 지대에 그런 그, 그 왕권하고 분리가 된 왕권 그, 그 개신교하고 카톨릭 지대 왕권하고 분리가 된 그런 영역은 종교의 자유를 주, 그 토, 기독교의 종교의 자유를 토대로 한 그런 거고, 도, 동학이나 동학이 깔린 무당 신앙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이거 상관이 있다고 한 거 명백한 사기예요. 그런데 저는 이 뿌리가 김대중에 있으니까 계속 김대중만 지적했는데 전경련 경자, 경제학자가 이게 김대중에서 나온 게 아니라고 말하면은 민형사상 사기죄의, 사기죄 그 가해자의 문제를 피할 수가 없죠.
김대중이 전과를 안 하고 자기 스스로 했다고 한다면은 전경련 경제학자는 민형사상 사기죄 문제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예, 법정에서 뭐 증, 입증 너무너무 쉽죠. 완전한 사기예요. 완전한 사기입니다. 지금 그래서 이런 그 무당, 무당신앙으로 경제가 가니까 되는 게 있겠습니까? 대규모 만든 표 삽입의 결정적 증거가 나오는 거. 이거는 그 권력, 권력을 그 선관위나 핵심 그 연결에 그 뭐 동학, 동학 조직에 관련된 공무원이 가는 거에 편을 들어야 된다 해서 그런 전제로 사필 규정이다. 동학 조직 이외의 소통론은 안 듣겠다. 가령 공병호 씨는 기독교인이고 민경욱 씨도 기독교인이니까 그런 건 안 듣겠다. 동학 조직이 가는 게, 가는 곳이 바로 비효율에 가는 겁니다. 동학 조직이 가는 곳이 바로 비효율에 가는 겁니다. 동학 조직이 가는 곳이 바로 비효율입니다. 온갖 문제가 그 뭔지 뭘 뭔지 뭘 모르겠는 것 같아요. 게다가 양털 깎기가 사실상 들어오고 있는데 여기서 좀비 기업 사십 퍼센트를 어찌할 것인가. 용 빼는 수가 없어요. 현실 인식을 알려주는 것밖에 없어. 정치인이 냉정한 말로 현실 인식. 우리 사회가 기형적으로 가고 있다. 우리, 우리 사회 조직이 다 기형이다. 제대로 된 조직이 없다. 또 그 지금 동학 조직으로 승리를 한, 그 중국 사회에서 그 중국 사회에서 민란으로 권력을 쟁취하고는 다 권위주의가 됐, 독재가 됐듯이 군사 독재를 무찌른 그 동학 조직에 기반된 그런 게 권력을 쥐고는 그 군사 독재하고 똑같이 가고 있다. 이걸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말 못하죠. 말 못하고 있죠. 국민과 국가를 억누르는 귀족의 폭주를 어떻게 심판하느냐. 공안재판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그 첫 시작에 깔린 사기죄 문제. 첫 시작이 사기예요. 첫 시작이 사기야. 동학이 본질임을 알거나 알 수 있었다면 절대로 인정 안 했고 지지 안 했을 일반 국민의 최고의 귀한 지지를 선택한 문제. 이거는 사기예요. 이건 사기죄 재판으로 전부 갈 수 있습니다. 국민 취소권의 발동. 국민 취소권의 발동이 가겠죠. 맹자를 바꾼 동경대전도 그하고 중국식 부족전쟁의 악무 아니고 교주 포주 접주가 국가주의 대체하는 거죠. 윤미향 조국 추미애가 그 군사정권의 국가주의 그 영역에 대신한 거죠. 선거란 합리적 기제를 대량표 만든 표 삽입. 이거 경제하고 복지도 똑같죠. 그래서 정세무정인 이종석이 사기죄 재판이 판, 세계교회협의회 사기죄 재판, 민, 민주화운동 기념사업회 사기죄 재판, 변양균 지금 김대중 경제학의 계승자 사기죄 재판이 불가피하겠죠. 아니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대충 편승하겠다. 그럼 뭐가 새로, 뭐가 새로운 후보인데, 뭐가 새로운 정치인데, 새롭다고 느껴질 수가 없죠. 과거의 구태를 정확하게 비판해야지.
국가주의는 자유민주주의 일탈이다. 동학조직 남발은 더욱 일탈이다. 뭐가 문제인지 모르, 뭐가 문제인지 모르면서 세상이 다 변했는데 십여 년 전 무상급식 토론회로 가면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제 기득권 세력이 바탕 철학인 동학사상이 남긴 핵지향들을 터놓고 이야기해야 됩니다. 이거 안 말하면 뭐가 새로운데? 동학조직 남발로 갖춰진 시스템은 국민 취소권의 발동만 해결합니다. 취소, 국민 취소권 발동이면 처음부터 무효인 거 아니야. 뭐 물론 그 민법 백팔 조에서 그 통정한 허위 표시 무효에서 그 민주화가 동, 그러니까 민주화와 동학이 같다고 여긴 것에만 무효고, 민주화가 제도적 장치의 민주주의라고 믿은 건 유효다라고 민법 백팔 조는 판단하고 있죠. 그렇게 막, 그러니까 그 국민 취소권 발동돼도 절차적 민주주의 발전, 그러니까 동학 조직으로 그 씨족, 씨족들의 갑질 그것만 무효지, 절, 절차적 민주주의는 그 유효다. 이거 당연히 나오죠. 두 개의 목소리. 공정과 상식이 영남 동학 조직이 그 권력을 잡는 게 공정과 상식이다. 김무성 조갑제 파벌, 부정선거 반대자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분야에서 헌법 질서와 다른 동학 조직 기독교 문화가 형성됐다. 조, 조, 조중동 자체가 신종교다. 이게 공정상식의 파괴다. 윤석열 캠프의 포지션을 무엇일까요? 예, 구-, 이게 궁금해서 묻습니다. 지금 그래서 그 선별복지, 그 보편복지 아직도 이미 그, 그 대중의 심판을 받은 왜 여기에 머물러 있냐. 그 여기에 그 고집하는 윤, 윤희숙 씨 그 판단이 과연 제대로 된 판단이냐. 그러니까 그 전두환 때 대학교를 나온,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 경제 논, 논하는데 경제 철학을 논할 수 없는 전두환 때 대학생이었던 그런 세대만의 그 생각 아닌가. 윤석열은 왜 여기 이런 수준에 빠지냐. 예, 여, 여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